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듀윌에서 ERP 정보관리사를 담당하고 있는 유슬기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떤 내용을 가지고 왔냐면요. 자, 수학 9등급인 내가 ERP를 배운다면 과연 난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점이 들다라는 거죠. 자, 수능 성적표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25년도 12월 5일 기준으로 성적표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 친구 누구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국어, 영어, 한국사, 탐구 어느 것 하나 부족하지 않게 잘 나왔어요. 그런데 수학만큼은 9등급이 나왔다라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자, 그렇다면 수학을 이렇게 못하는 내가 이쪽 회계를 배워도 될까? 과연 회계를 잘할 수 있을까? 혹은 ERP라는 이런 컴퓨터 프로그램에 대해서 나는 잘 다루지 못하는데 ERP를 잘 배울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인터뷰, 미적분 9등급인 아이, ERP는 1등급 이렇게 표현을 해봤는데요. 자, 우리 수포자이든 컴맹이든요. 사실 회계를 배우거나 ERP를 배우실 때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회계적인 내용들은요, 수학적인 지식과는 상당히 거리가 멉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좀 부끄럽긴 하지만 저도 수포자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저도 수능 성적표에서 수학 점수를 보면서 정말 깜짝 놀랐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회계를 배울 때 어려움이 많았냐? 아니요. 회계는 우리가 이야기하는 몇 가지 규칙만 잘 지켜준다면 충분히 회계 처리를 하는 게 어렵지 않았었고요. 또 프로그램을 다루는 건 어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아직도 컴맹이라고 해요. 아직도 컴퓨터를 잘 모르지만 ERP는 클릭만 정확하게 해준다면 내가 원하는 정보를 찾는 것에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ERP를 다룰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해 줄 것 같아요. 자, 요즘 뭐 AI들이 나오면서 이렇게 그림도 예쁘게 잘 그려주는데요. 우리가 어떤 물품을 보았을 때, 야, 저 물건 가성비가 진짜 짱이야 라고 표현해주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가성비라고 하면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제품을 얘기하잖아요. 자, ERP 자격증은요, 이렇게 표현해 보려고요. 시성비. 내가 투입한 시간 대비 굉장히 성능이 좋다라고 표현을 해줄 수 있을 텐데요. 자, 투입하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재능도 필요 없고요. 내가 수포자이냐 아니면 프로그래밍을 잘하느냐 이런 것들 재능에 대해서 전혀 연관성이 없습니다. 물론 그런 재능들이 있다고 한다면 조금 더 빨리 잘 취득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요. 전혀 넘사벽인 자격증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시간을 조금이라도 내어준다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랬더니 물어봅니다. 아니, 시간을 얼마나 투자하면 되는 겁니까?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딱 한 달 정도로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이직을 하는 과정에서 한 달이라는 시간이 남아있어요. 혹은 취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내가 한 달 동안만 더 준비해 보려고 해요. 다른 토익이나 이런 것들이 다 갖추어져 있지만 뭔가 공고가 뜨기 전까지 한 달의 그 시간 허비하고 싶지 않아 라고 한다면 ERP 자격증을 한번 도전해 보시라는 거예요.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이 취득하실 수 있는 자격증이 몇 개냐고요? 자, 저희 모듈이 4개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건 아실 텐데요. 회계, 인사, 생산, 물류 중에 내가 만약에 2개까지 취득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최대 2개까지는 한 달 안에 가능합니다. 1교시 때 예를 들어서 회계를 보시고요. 2교시 때 물류를 보시게 된다라면 한날 한시에 여러분들이 같은 시험장에서 회계와 물류를 함께 응시하게 되고요. 합격을 하시면 2개의 자격증이 한 달 안에 이렇게 내 손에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ERP 자격증에 대해서 도전을 하시기 전에 좀 두려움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수포자여도 컴맹이어도 나에게 한 달 동안 투자하고자 하는 의지와 시간만 있다면 충분히 ERP 도전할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ERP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조금 더 하시게 됐나요? 자, 저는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듀윌.